여러 가지 지금 오늘 이슈가 있는 날입니다. 에, 조금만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사이추 배재고 공격 육 번 타자 베이스맨 김경환.
이렇게 해야 되겠다. 아, 씨. 좌익수 플라이아웃 원아웃입니다. 이게요, 여러분, 이 뭐라고 해야 되나, 어, 예, 좀 그래요. 예, 지금 힘들어요. 이게 방송이 쉽지가 않습니다.
세 번째 타자 김성호.
진짜 쉽지 않아요. 좀 잘해보려고 했더니 더 쉽지 않네요. 자, 김용희님께서 최반장티비 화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자, 이번 이닝부터는 조금은, 어, 수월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겠습니다. 이거, 세준아, 이거 떼서 여기다 달아줘. 이거. 투수가 잡아서 일루에 아웃입니다. 원아웃, 투아웃.
세 번째 캐쳐 정성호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화면이 또 엉뚱한 들어갔네요. 아, 지금 뭘 또 이거 우당탕탕 하고 있는데요. 옆에서. 예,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예. 리플레이도 좀 이따가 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
카운트, 카운트 밸런스도 맞춰야 돼. 아, 정말 미치겠다 아주. 카운트는 지금 투볼 원 스트라이크고요. 이사의 주자는 없습니다. 얘는 옵니다. 네, 포수가 약간 이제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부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유격수가 잘 잡았어요. 플라이아웃. 쓰리아웃이고요. 한 번만 더 여러분 장비 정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예를 들어서 이제 리플레이 뭐 했던, 음, 장면들을 뭐 보여드릴, 다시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딱히 보여드릴 만한 게 없어요. 예, 그래서 일단 그거는 패스. 봐봐, 내가 말하는 게 뭘 말하는 거냐면, 뭐야 이거? 정답이니? 자, 이제 오 회 초, 어, 동, 서울 배재, 아, 배재고등학교 공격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그때는 좀 잘 해서, 어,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그 제가 원했던 그, 아, 스피드건이 지금 문제네요.
오 회 초 배재고 공격 구 번 타자 윤서진.
아까 이게 원래 이 정도 거리면 잡혀야 되거든요. 근데 안 잡히는 거야, 스피드가. 그리고 이제 이 스피드 영, 화면을 받으, 받을 수 있게끔 해놨는데 또 연, 영상이 연결이 안 돼요. 어떡하라는 거야 도대체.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. 배재고등학교 구 번 타자부터 시작됩니다. 윤서진.
오늘 안타 없고요. 자, 우리 김정현님께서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라고 해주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또 특히 많이 눌러주셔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은 노출 안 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. 처음에 내가 좀 많이 헤매가지고 준비가 좀 미흡했기 때문에. 와, 유격수 잘 잡아서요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. 아, 기가 막힌 수비였습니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오 초로 하면 안 되겠구나. 아, 유격수 지금 뭐 프로페셔널한 그런 수비 모습, 모습이었습니다. 서울 동산고등학교의 유격수 김영진 선수. 아, 멋있었어요, 지금. 초구스트라이크. 원아웃의 주자는 없고요. 바깥쪽에 볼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좌중간에 안타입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이 루까지. 타자 이 루까지 슬라이딩. 세이프입니다. 일 사 이후에 이 루타를 치고 나가는 배재고등학교 신윤혁 선수였고요. 자, 지금 이제 어, 투수 교체하는 것 같죠? 네. 아, 그래도 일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, 워낙에 지금 타이, 어, 상황이 팽팽한 상황이다 보니까, 어, 오 회 초에 투수를 교체합니다. 서울 동산고등학교 윤호선 선수가 나- 물러나고요.